네, 욕조 실리콘 작업입니다. 어, 작업자마다 좀 생각의 차이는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욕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두께감 있게 작업하는 걸 선호합니다. 실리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점점 굳어지면서 실리콘이 수축하고 그렇게 해서 서로 맞닿는 접합부를 단단하게 고정시키는 건데, 이 실리콘을 너무 얇게 작업하다 보면 이제 욕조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드나들면서 어느 정도 충격을 받아서 얇은 실리콘이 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는 두께감 있게 작업하는 걸 선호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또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어야 되는 이유 중 하나가, 너무 얇게 하면 어 이제 샤워를 하거나 물이 튀었을 때 실리콘 위에 물이 올라가서 흐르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욕조 밑으로 이렇게 물이 흘러야 되는데 너무 얇게 되면은 여기 실리콘 위에 물이 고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두께를 주면서 경사를 만들어줘야 실리콘 위에 물이 고이지 않게 됩니다.